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스팅입니다. 자, 오늘 2019년 마지막 12월 31일 날 이벤트가 발생이 됐어요. 이 맥스레이드에서 황금 잉어킹, 이로치 잉어킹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출현 확률이 확 올라갔대요. 그래서 이 자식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맞죠? 뉴스 확인해야지! 아! 이제 됐죠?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업데이트 하자마자 갑자기 잉어킹이 막 떠. 어? 아니, 한번 맛이나 보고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궁금해서. 이게 진짜 생 잉어일지 붕어빵일지는 봐야지 알겠죠? 이거 가지고는 모를 수 있잖아? 당신은 별 이펙트 대신에 네모 이펙트가 뜨는 색깔이 다른 친구예요. 으아! 당했다! 야, 젠장! 내가 직접 띄운다. 간다. 하, 가자. 저쪽 굴이 남아있어. 간다. 가자! 나오라 할 때 안 나오고, 나오라 할 때 안 나오고, 진짜. 그렇다. 잠만보 이벤트도 동시 진행 중이었던 것이었다. 그럼 이거다. 가자. 오! 이거다! 이거다! 생선 비린내라기보단 이건 팥 앙금 냄새가 진동해요. 달달해. 붕어빵 느낌이다. 미로치 각이야. 냄새가 진동해. 내가 달달한 건 잘 찾아. 제가 비염이라서 냄새 못 맡아요. 단 걸 좋아하긴 하는데 비염이 있어서 제가. <laughs> 역시 비염은 냄새를 잘 못 맡아. 삼성 주제. 뭔가 말이 이상하다. 나 지금 대기업 삼성 주제 하니까 뭔가 이상해. 약간 대기업 저격한 것 같아. 어씨. 오케이, good. 3등이래. <laughs> 이게 아니에요. 그 삼성이 아니야.
다시 또 뽑아야지. 1차 일단 실패. 일단 1차는 실패해요. 내가 직접 뽑고 말겠어. 다른 사람들의 도움, 시청자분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야, 금구슬 엄청 많이 줘. 야, 이거 다 돈이야, 이거. 잉어킹. 가자. 이거 뭐임? 나이킹임? 이씨, 봐도 구분이 안 가네? 이게 뭐야, 나이킹인가? 여기도 있어. 잉어킹, 순순히 나와라. 모든 굴을 다 개방하기 전에. 사성! 이번에야말로 황금 잉어킹이다. 느낌 오지 않아요? 아까 솔직히 말해서 삼성은 약간 억졌고 사성에 황금 나왔다고 했었어 아까. 5성쯤은 돼야 황금이 나오나봐. 이거 4성 가지고는 안 되겠네. 5성이 답인가? 금구슬. 경험치 사탕 그렇게 많이 안 주고. 아니 뭐야, 아까 별 더 적었는데 이거보다 더 많이 줬는데? 이거 별 개수랑 관계 없나 보네 이거 금구슬. 나, no. 내 손으로! 아이씨, 젠장. 지금 황금 잉어킹 잡고 있어요. 가자. 오! 님들! 삼성! 사성! 5성. 이건 느낌 있다. 자, 가볼까? 아니, 5성인데 나오겠지, 이제. 가자. 아, 무서워. 잠깐만. 아! 떴다! 나이스! 내 손으로 만든! 아니, 쉴드 존내 많네! 6칸 뭐야, 이거? 극혐인데? 1특이라고? 아, 그러면 안 돼. 잠깐만. 아이, 그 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잉어킹! 주눅! 주눅! 제발 주눅! 제발 주눅! 제발 주눅이 떠야 돼. 주눅이어야지 자기가신이야.
쓱쓱 되면 망해요. 쓱쓱 되면 진짜 최악이야. 제발 주름! 아니, 5성 황금 잉어킹 떠도 끝이 아니었어. 특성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주름! 방장은 놓칠 수 있나요, 이걸 제가? 됐다. 하나, 둘, 셋. 보자. 자, 금구슬 하나, 둘, 셋, 네 개. 큰 금구슬 한 개. 다이맥스 사탕 2개. X 라지 사탕 1개. 라지 사탕 2개. 주눅. 쓱쓱이면 망한다. 주눅. 하나, 둘, 셋. Let's go. 으아! 떴다! 자, 그리고 와, 이게, 아, 성격 민트. <laughs> 민트! 야, 민트만 주면 돼! 민트만 주면 돼? 오! 훌륭합니다. 새 특선 자선 사업을 해볼까? 자, 이렇게 해서 2019년 12월 31일에 마지막 그 이벤트인 이로치 잉어킹 헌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거다이맥스 잠만보처럼 아무 기둥이나 막 이렇게 말을 걸다 보면 나오고요. 저는 미로치인 잉어킹을 한번 잡아봤네요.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벤트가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